네, 안녕하세요. 미소줄눈입니다. 오늘은 계양풍경채 위너스카이 B블럭 34평 A타입 한번 사전점검 와봤습니다. 우리 그 지인분의 소개로 여기 사전점검일날 한번 같이 방문해 보았어요. 카메라를 돌려서 지금 이곳은 안방이에요. 안방은 시원하게 빠졌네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 안방 베란다. 오, 타일은 300각이고 타일은 잘 깔았네. 역시 풍경채가 아파트를 잘 짓기로 소문났죠. 여기 계양은 꿈의 도시라고 해요. 여기는 하향식 피난 대피실. 창밖으로 뛰어내릴 수도 있고요. 창밖 풍경을 볼까요, 한번? 유사시에 이렇게 밖으로 탈출도 가능하죠. 밧줄은 따로 없네요. 아니, 밧줄이 있어야지 탈출을 하지. 쓱 보시면은 안방 욕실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 욕실로 진입을 하면 여기 화장대가 하나 있고, 여기는 그 서비스 팬트리 구간이에요. 네, 특별히 이 구간을 따로 뺐죠. 아, 기가 막힙니다, 진짜. 다음 안방 욕실 벽면. 벽면 타일은 300, 600각으로 이 비앙코 문양의 타일이죠. 바닥은 300에 300. 예, 회색빛의 타일이고 변기 테두리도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다시 돌아서 작은 방 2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작은 방이네. 작은 방을 쓱 보시면은 시원하게 빠진 수납 공간. 여기 바람은 잘 통하네요. 여기는 실외기실이에요. 실외기실 자리도 넉넉하고 공조 시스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300각 타일로 아주 기분 좋은 실외기실이에요. 여기도 창밖을 보시면은 저기가 계양 이편한 더 프리미어가 저기 있죠? 거실로 한번 나가볼게요. 거실로 쓱 보시면은 경인고속도로도 보이고 저기가 그 인천의 자랑인 부평 CGV예요. 인천의 명소죠. 부평 CGV. 여기 계양풍경채는 특이하게 아트월이 양쪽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가입니다.
아, 옵션 추가라고 합니다. 예. 원래 한쪽 면만 되어 있는데 양쪽 모두 아트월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방을 슬쩍 보시면은 과자 먹어도 돼요?
네, 드세요.
과자도 준비해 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저희 액자예요. 액자랑 명함도 넣어드리고, 주방벽은 600에 300각이고 여기도 타일 시공 A급으로 잘 되어 있네요. 싱크볼 테두리, 역시 풍경채가 마감을 잘하기로 소문났죠. 여기는 세탁실 바닥이에요.
이제 거실 욕실로 한번 가볼게요. 거실 욕실을 보시면은 야, 조명 세팅도 예술로 되어 있네요, 진짜 여기. 거실 욕실은 마찬가지로 300에 300각. 욕조가 기존 사이즈보다 약간 큰 대형 사이즈네요, 욕조는. 벽타일도 잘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 원이에요, 원. 사이즈가 안방만 해요. 아니, 방을 왜 이렇게 크게 뺀 거야, 이거 갑자기? 오, 창도 시원하게 잘 뺐고, 창 사이즈도 다른 곳보다 좀 커요. 기존의 창보다 좀 크게 뺀 창이에요. 아, 이거 유리난간을 해줬어요, 여기다가. 이게 풍경도 좋은데. 붙박이장의 기본 서비스. 아, 붙박이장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슬쩍 열어보면은 잘 만들었네. 마지막 현관 폴리싱 타일. 여기는 600에 600각이며 어디 한번 밑에도 보면은 흰색이 넓고 시원한 타일입니다. 네, 여기까지 계양풍경채 사전점검 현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계양풍경채 위너스카이 이번엔 밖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실내는 다 아까 찍어서 보내드렸고, 이제 여기는 놀이터랑 편의시설들, 어린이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사전점검일이라 조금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린이집이 하나 턱 있죠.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세대 방문 오셨어요?
오, 자전거 주차장.
키트가 필요하시면 지하에서
오늘 저는 백구동을 한번 갔다 왔어요. 아까 백구동의 355 라인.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오늘은 행사장이고요. 아이스크림 공짜예요?
네, 팔찌 있으시면 공짜로.
팔찌 없으면요?
팔찌 없으면 아마 불가능할 거예요. 접수처에 가시면 받으실 수 있어요.
팔찌가 없으면 공짜가 아니랍니다. 오늘 2025년 7월 5일.
안녕하십니까. 어서
7월 5일이냐 오늘? 네.
세대 방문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행사장의 접수처를
어우, 완 축제 분위기네 여기 진짜. 오늘이 가장 입주 대기 중이신 분들에게 가장 신나는 날이죠. 여기는 소시지 주는 곳이네. 107동 앞이에요.